14년 전 자민련의 텃밭에 출마해서 13%를 받았습니다. 하루에도 몇 번씩 제 눈앞에서 찢겨지는 명함을 보면서 기약 없는 원외위원장으로 살았습니다.
제가 2년 전 충남도당 위원장을 맡으면서 했던 말이 있습니다. 충청의 목소리가 곧 중앙의 목소리가 되는 시대를 열겠다, 이렇게 약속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.
자민련의 텃밭에서 민주당의 시대를 열었듯이 민주당을 새롭고 더 강력한 시대로 끌고 가는 변화의 힘, 저 강훈식과 함께 해주십시오. 제게 많이 말씀하십니다. 강훈식 너 왜 다른 후보 공격하지 않냐고. 인지도 낮은 사람이 그러면 인지도 올리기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. 저 무슨 말씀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재명은 이래서 밀어내고 박용진을 저래서 쳐내고 민주당은 도대체 누구랑 정치한다는 말입니까? 동료들을 찍어 눌러서 덕보는 정치가 민주당의 정치는 아니지 않습니까? 저 강훈식 함께 지키고 함께 사는 길을 선택하겠습니다. 검찰의 표적이 된 이재명 제가 외롭게 두지 않겠습니다. 소신파 박용진 도외되지 않게 만들어내겠습니다. 강훈식과 함께 싸우고 더 넓게 포용해 나가겠습니다. 기호 3번 강훈식을 기용해 주십시오. 여러분, 승리하는 파격 이끌어가겠습니다.